자, 그러면 우리 이제 2차 공부법에 대한 거, 그리고 2차 전략들, 이런 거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왜 전남을 썼어요?
일단 저는 본가가 전남이라.
아, 본가가 전남이라.
네, 네, 네.
엄마 아빠랑은 떨어지기 싫어서.
네,
자, 그러면 2차를 공부를 할 때 이제 아무래도 이제 면접, 수업 시험, 실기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 그리고 본인 전공이 지금 뭐라고 그랬죠?
전 오보에.
오보에.
네, 네.
그러면 관현악 전공이기 때문에 더더욱이 실기가 쉽지가 않은, 성악도 해야 되고 피아노도 해야 되고 굉장히 바빴었을 것 같은데 오랜 동안 실기 준비를 해왔죠? 실기 준비.
네, 실기는, 네. 사실 이제 전남 지역은 코드가 제시되지 않기 때문에 외워도 까먹고 외워도 까먹고 계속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기는 정말 계속 그냥 놓으면 안 되는?
거의 그러면은 공부하는 내내 계속 실기는 가지고 갔었구나.
네, 네, 저는 그랬어요.
거의 피아노 같은 건 거의 외우다시피가 됐을 것 같은데.
네, 끝에는 거의 외웠어요.
그래서 실기가 항상 불안하고 좀 떨리는 그런 과목이었을 것 같고, 본인이 2차를 가서 이거 가지고 망할 수도 있다, <laughs> 말아먹을 수도 있다라는 그걸 항상 염두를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관현악 전공 하시는 분들이 되게 좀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수업 시연하고 면접에서 내가 이거를 높은 점수를 받아야겠다라는 그 전략이 있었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천천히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면접에 대한 중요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면접 잘 보셨어요?
물론 위기도 있었지만, <laughs>
위기가 있었어요? 시험 과정에서 위기가 있었어요?
네, 네, 있었죠.
그 <laughs> 위기가 뭐였지?
일단 저희는 평가원 지역이라서 즉답형이 보통 세 문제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즉답형 하다가 두 번째 문제에서 이제 시험 끝나고 문 닫고 나와서 복귀가 안 될 정도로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머리가 새하얘져 버렸구나.
네네네.
그게 그러면은 자, 우리가 시험장 가서 몇 분이죠? 면접 시간이?
저희는 10분이요.
10분. 자, 10분 딱 들어가자마자 10분에서부터 이제 그 시간이 이제 카운트가 내려가잖아요. 그죠?
네.
그런 이제 위기가, <laughs> 시험장 안에서의 위기가 몇 분 만에 발생을 한 거죠?
위기가 두 번 있었거든요.
아, 두 번, <laughs> 한 번 더 늘어나도 생각해보니까 한 번이 더 늘어나네.
네, 한 번 더 있었어요. 첫 번째는 두 번째 문제를 답변할 때, 한 4분 정도 경과했을 때 위기가 있었어요. 무슨 말을 한지 모르게 답변을 드리고 나서 면접이 저희는 마지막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와, 내가 이제 여기서 정신을 못 차리면 더 이상 수습할 기회가 없다.
음.
그 짧은 시간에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정신줄을 놓은 게 아니네.
놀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는 면접과 수업 시간에서 점수를 따야 되는 사람인데, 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시간을 딱 확인을 했어요. 네.
내려가는 시간을 초단위로 막 내려갈 거 아니야.
네네.
<laughs> 그래서
네, 시간을 확인을 하니까, 아직 충분히 시간이 있었어요. 일단 처음에서 실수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 아직 시간이 충분히 있으니까 진짜 거기서 심호흡을 정말 깊게 한번 했어요.
6분을 남기고 난 이제 여기서부터 말을 잘해야 된다.
네.
나 지금 소름 돋았어. <laughs>
네,
그래서 그 다음 문제는
네, 충분히 정말 차분하게 더 침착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왜 우리 그 스포츠 같은 거 보면은 선수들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라고 할 때 진짜 금메달 따고 하는 거고 그게 진짜 찐인가 봐.
네네네. 네, 사람이 이제 너무 긴장을 하다 보니까 사실 기억이 잘 안 나긴 하지만 이제 그 순간 제가 이제 할 수 있다 속으로 생각을 하니까 사실 심사위원분들이 저를 막 뚫어져라 쳐다보지 보시진 않으세요.
그치, 그치.
그래서 네, 그래서 아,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오자 이제 생각을 하고 되게 차분하게 하게 되더라고요.
보통은 그래. 응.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위기는 어디에서 <laughs> 왔어요? 몇 번째 문항에?
두 번째는 마지막에서 두 번째, 직답형에서 두 번째.
그 면접 문제가 네 개 나오죠?
네, 네 개. 저희가 구상형이 세 문제고 직답형 한 문제에 딸린 문제가 세 개.
부상형 세 문제고, 거기에서 이제 마지막.
네, 거기서 내용이 신뢰라는 말을 제가 한 진짜 20번 한 것 같아요. <laughs> 멘붕이 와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니까 자꾸 그냥 했던 말만 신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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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관계 회복, 신뢰 뭐 이런 거였나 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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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러니까 신뢰만 계속 한 20번은 하다가 끝난 것 같은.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 문제 다음에 마지막 딱 한 문제가 남아있었거든요.
응, 응.
그래서 그때도 똑같이 아니, 안 된다. 정신을 놓으면 안 된다. 이제 생각을 하고 근데 저는 평가원이라 외워야 할 거는 많진 않아서 크게 만능 틀 같은 거를 만들어 놨었거든요.
만능 틀을.
네네네. 뭐 예를 들어 학생과 교사의 갈등 해결을 위해 할 수 있는 것들, 뭐 그런 것들 몇 가지 생각을 해놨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마무리를 이제 할 수 있었어요. 준비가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10분이라는 거가 거의 그 심한 파도가 치는 바다에서 서핑하는 느낌이야. 굴곡 굴곡 그러니까 한 문제 딱 하고 끝내는 거가 아니라 이거를 정말 파도를 잘 타듯이 이렇게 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계속 정신줄을 잡고 했다라는 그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점수가 잘 나왔어요? 어땠어요?
이제 주변 분들이랑 비교를 하면 점수가 많이, 저는 실수를 이제 두 번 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점수가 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또 점수가 그렇게 낮진 않더라고요. 잘 받았어요.
그러면 면접을 이제 아까 만능틀을 만들었다고 했는데 면접 과정, 면접을 이제 준비하면서 어떻게 준비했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저는 일단 스터디를 할 때에도 실전처럼 5명을 이제 스터디원으로 해서 한 명이 면접을 할 동안 한 명은 구상실에 가서 혼자 구상을 하고 세 명이 이제 면접원처럼 이렇게 일자로 앉아서 실제적인 환경도 연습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실전처럼.
면접 상황처럼.
네, 구상실을 따로 만들어 놓고.
본인이 면접할 때 본인만의 그 문제점이 뭐다라는 게 면접을 준비하면서 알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스터디 할 때마다 녹화를 항상 했었거든요. 다른 선생님들이 피드백도 주시지만 이제 녹화한 거를 보고 이제 저 스스로도 되게 많이 피드백을 혼자 줬는데 저는 항상 즉답형에서 이제 긴장을 하면 말을 못한 그런 경험을 너무 많이 해봐서 그거를 이제 극복하려고 모든 문제를 이제 즉답형처럼 하는 연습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 연습을 하고 나면 뭔가 질문이 던져졌을 때 뭐라도 말을 하게 되던가요?
네, 네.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즉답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 좀 두려움이 사라지더라고요. 즉답에 대한.
그 두려움을 없애는 거가 면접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네요.
네.
어때요? 본인이 생각했었을 때 면접은 정말로 달달 애워야지 합격한다고 생각하세요?
사실 이거는 평가원인 지역과 아닌 지역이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평가원이 아닌 지역은 시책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지역은 이제 외워야 할 것들이 많지만 평가원인 지역은 사실 이렇게 중요한 개념, 뭐 고교학점제나 이렇게 중요한 주제는 외울 필요가 있지만 그 외에는 사실 나올 만한 것들이 항상 나오더라고요. 상황이 바뀔 뿐이지 갈등 상황 뭐 이런 식으로 항상 비슷한 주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를 분석을 해서 자신만의 맞는 틀을 만들어 놓는 것도 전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면접에서 그렇게 이제 해서 무사하게 서핑을 <laughs> 끝냈었고.
네.
자, 그러면 이제 수업 시험 또, 수업 시험도, 이제 저하고 수업 시험 하면서 느꼈던 건 정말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 내가 이번에 수업 시험, 내가 항상 수업을 할 때는 그냥 이렇게 푸시를 많이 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번에 2차 수업 시험은 이전보다도 내가 좀 더 좀 푸시를 한 편이었었거든요, 사실은. 왜냐면 시국이 시국이어가지고 얼굴을 막 보면서 해야지 막 더 막 이런 시너지가 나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막 내가 소리도 지르고 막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돼 하면서 <laughs> 막 그렇게 했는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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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한 사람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거의 빠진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선생님하고 했던 거에서. 그쵸? 수업 시험 정말 만만치 않았던 것 같은데 본인의 수업 시험의 과정 어땠는지, 수업 시험 준비하는 과정 어땠는지 궁금해요.
저는 지방에 살기 때문에 제 지역에서 음악 스터디원을 구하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 줌 아니고 이제 오프라인으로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저는 사실 코칭 전에 남자친구를 되게 많이 <laughs> 활용을 했어요.